사십일 번. 자, 좀 이거 중요한 문제 같아요. 자, 이런 게 좀 자주 나오는데, 지금 A 플러스 B, B 플러스 C 플러스 A가 나오는데, 여기서 A 플러스 B는 이 마이너스 C죠. 그 다음 B 플러스 C는 이 마이너스 A고, 그 다음에 A 플러스 C는 이 마이너스 B가 되죠. 자, 이걸 고치면은 A 마이너스 B 대신에 이 마이너스 C, B 플러스 C는 이 마이너스 A, C 플러스 A는 이 마이너스 B잖아요. 자, 이거 이럴 때 공식을 써먹습니다. 자, 우리가 X 마이너스 A, X 마이너스 B 비교하면서 하는 거예요. X 마이너스 C라는 공식이 있으면은, 자, X 일단 세제곱 되죠. 세제곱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A 플러스 B 플러스 C 하죠. 그 다음에 X 제곱 하잖아요. 그 다음 어떻게 돼요? 더하기입니다. 그 다음 에이비, 비씨, 씨에이 한 다음에 X 하죠. 그죠? 그 다음에 어차피 세 개 다 곱하면은 요거는 관계없이 마이너스 A, B, C가 되잖아요. 자, 이것을 비교해갖고 위에 거랑 어, 정리를 하는 거예요. 자, 비교를 해봅시다. X에 해당되는 게 지금 이죠, 이. 그죠? 음, 이잖아요, 이거. 요, 요, 요거 이잖아요, 그죠? 이. 그럼 어찌 돼요, 이거? 세제곱하죠? 그럼 이에 세제곱 되죠? 그 다음에 마이너스 붙였죠? 뒤에 거 다 적죠? A 플러스 B 플러스 C. 그 다음에 X의 제곱이죠? 우리의 X는 이니까 이의 제곱이 되겠네. 그 다음 뭐 돼요? 플러스죠? 플러스하고, 그 다음에 A, B, B, C, C 일 나가죠? A, B, B, C. 그 다음에 X죠? 우리는 이잖아요. 이. 그 다음에 마이너스 A, B, C 되잖아요. A, B, C. 자, 이렇게 됩니다. 어, X 대신에 이가 되는 경우에, 이 경우는. 그러면 A 플러스 B 플러스 C 알아야 되고, 어, 이거 알고 있고, A, B, B, C. 자, 이걸 구해야 되네. 뭐, 요것만 구하면 되는 거죠. 그럼 여기서 구하죠. 사는 하시다 바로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에 마이너스 이 A, B, B, C 플러스 C, A 되죠. 는 A 플러스 B 플러스 C 제곱 이의 제곱은 사 마이너스 이, 그 다음에 A, B, B, C, C, A 되죠. 그래서 A B 플러스 B C 플러스 C A는 아, 영 되네. 그럼 바로 영이네요. 이건 그죠? 그러면은 대입을 합시다. 는 요 팔, 그 다음에 A 플러스 B 플러스 C 이거 이니까 사, 이, 팔, 마이너스 팔, 그 다음에 이거는 영, 어, 영이니까 되고 마이너스 에이비씨 마이너스 일이네. 어, 그래서 답은 어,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.